공간은 어떻게 삶을 바꾸는가? 치유공간 디자이너 노태린의 공간을 통한 사람들의 변화 스토리, 신경건축학개론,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제 첫 방송 시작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여기까지 오는데요. 막 떨려서 <laughs> 두근두근해서 이제 스마트폰으로 오늘 이제 오디오 클립의 첫 방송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연락하고 싶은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용케도 부랴부랴 이 시간에 이 근처 지난다면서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저희 친한 친구 조연심 대표, 퍼스널 브랜딩 MU 대표입니다. 소개했죠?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부랴부랴 달려온 <laughs> 네, 조연심입니다. 오늘 사실 우리 노태린 대표님이 첫 방송을 한다고 그래서 응원차도 왔고요. 이 방송이 어떤 방송인지 궁금해서 사실 먼저 달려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처음이다 보니까 질문을 통해서 이 방송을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노태린에 대해서 사람들이 궁금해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노태린, 당신은 누구십니까?
종합병원 리모델링, 그리고 종합병원 확 뜯어고치는 여자, 공간은 어떻게 삶을 바꾸는가, 저자로서 활동을 한 그런 사례가 검색을 통해서는 나올 것 같아요. 그쵸? <laughs> 그런데 저희 이제 말씀처럼 공간 디자이너로서 많은 공간들을 before, after 이렇게 바꾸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는데, 유독히 그 책의 이름이 언급된 것처럼 병원이라는 그런 그 안에서 이제 많은 일들을 하게 됐습니다. 두 번째 책 이름 종합병원 확 뜯어고치는 여자처럼 지금까지의 그런 이력이 바탕이 되어서 병원을 확 뜯어고치는 여자라는 수식어를 갖게 될 정도로 정말 우리나라의 많은 병원 공간 안에서 제가 디자이너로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디오 클립을 하게 됐네요. 그 이유가 사실 이제 제가 책으로 말할 수 없는, 그리고 아니면 현장에서 보여줄 수 없는 수많은 이야기들을 홈페이지나 아니면 블로그나 이런 많은 부분에서 썼는데요. 직접 이렇게 육성으로 많은 분들에게 조금 더 이제 공간이라는 그런 개념으로 확장을 시켜서 인사이트를 좀 공유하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책을 냈고 오랫동안 병원을 고치는 활동을 한 노태린 대표님이 전공을 그럼 건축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할 것 같은데 다른 전공을 했다는 얘기를 알고 있거든요.
예, 저는 사실 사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석사, 박사 이렇게 그 과정을 통해서 병원 쪽에 관련된 논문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활동했던 디자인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요. 나름대로 이제 어떻게 보면 사학과를 나왔다라는 그 부분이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저의 글과 그리고 지금까지의 작업들로 소셜에 많은 글들도 쓰게 됐고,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그런 병원 디자인이 좀 많은 사람들에게 더 공유가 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만큼 이제 역사학이나 이런 인문학 쪽에서 제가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들이 글로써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이거 오프닝에도 잠깐 들렸었는데요. 공간은 어떻게 삶을 바꾸는가. 사람들이 변화해야 된다. 그리고 좀 앞으로 잘 살기 위해서 습관도 바꾸고 생각도 바꿔야 된다라고 하지만 이거 바꾸는 게 상당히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공간을 바꾸면 그게 바뀌어진다라고 공간을 다루는 분들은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사실 그 바꾼다는 게 정말 말 그대로 어렵죠. 저희 가까운 제 자식들도 <laughs> 뭔가를 시키면 바꿔지지 않지만 이제 말 그대로 공간이 바뀌면 좀 사람이 달라진다라는 그런 것들은요. 제가 이제 아주 초창기 때는 사실 집수리 개념의 <laughs> 공사들을 시작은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어색한 게 달라지는 그런 환경들이 같은 집에 있었던 같은 물건이 예를 들어 그냥 기존에 살던 집에 갖고 있던 헌 물건이 새로 이사가는 그 공간 안에 들어갔을 때 느낌이 확 달라요. 어떻게 놓느냐 배치에 따라서도 달라지고, 그게 단지 이제 그 물건의 가치로서 보여지는 이미지만 달라지는 게 아니라 가끔은 그런 사람들의 모든 동선이나 활동 그런 것들이 달라지면서 물건 하나가 바뀜으로 해서 공간 안에 배치됨으로써 그것을 사용하고 쓰는 사람들의 마음가짐이 달라지는 것을 너무도 많이 보아왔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병원 속에서의 그런 일들을 하다 보니까요. 단지 이제 집을 고치는 작은 어떠한 그 바꿔지는 그런 거에서 더 달리 병원 안에서의 그런 공간의 바뀜은요. 결국엔 그 사람들의 활동 범위나 습관, 그 모든 것들이 많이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의 그런 반경이 공간의 그런 변화를 통해서 달라진다라는 게 그냥 실감이 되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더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 방송을 통해서 그렇게 바뀌는 변화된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들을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아, 그럼요. <laughs>
<laughs> 기대가 확 올라오는데요. 그러면서 딱 이 제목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왜 건축학개론이 아니고 신경건축학개론인가? 신경건축학개론과 건축학개론은 어떻게 차이가 있는가를 비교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이거 질문 제가 이렇게 준비해온 것도 아닌데 이런 걸 <laughs> 어려운데 몇 가지로 좀 요약을 해볼까요?
그렇게 하니까 굉장히 확 들어오는데요.
사실 맨 처음에 주인공 다르죠? 저 수지 아닙니다. 노태린입니다. 두 번째, 이제 건축학개론 하면 왠지 이렇게 건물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렇죠? 영화 건축학개론 생각하면 거기에 아주 예쁜 집도 있고 아련한 추억도 있고 그런 느낌이 들죠. 근데 저희가 이제 신경건축학개론 하면 왠지 좀 뭔가 이렇게 날카로운 신경 건축하면 뭔가 이렇게 과학적인 뭐 이런 이야기가 있을 것 같죠? 물론 이제 그렇기도 하겠지만 그러한 이제 우리가 조금 더 보면은 더 근본적인 본질에 대한 얘기가 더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이 굉장히 다양한 공간 안에 살잖아요. 집뿐만 아니라 뭐 제가 지금 많이 활약하고 있는 병원, 기타 뭐 오피스 빌딩 그 많은 곳에서 이제 상호작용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안에서 이제 집을 짓는 그런 개념이라기보다도 그런 공간에서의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통해서 어떤 마인드로 바뀌고 그것들이 이제 어떻게 해서 더 행복하고 기분 좋아지고 이런 것들이 좀 느껴질 수 있는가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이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게 두 번째 얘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는 이곳을 통해서 제가 더 많은 신경건축학 개론에 관계된 사람들을 좀 같이 모아서 정말 집을 짓는다, 공간이 바뀐다 이런 것들은 하나의 그냥 그림이 아니고 이미지가 아니고 더욱더 이제 사람의 본질적인 마음으로 다가서서 좋은 공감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 가고자 하는 사람들을 만나서 같이 좀 이뤄보자 이런 내용입니다.
함께 커뮤니티 느낌으로 무언가를 만들어 갈 것 같다라는 기대가 확 올라오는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러한 저의 그 이야기를 통해서 조금 더 이제 디자인 건축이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운 그리고 또 더욱더 이제 사람들을 보살피고 챙기고 함께하는 그런 마음이 많아졌으면 하는 저의 바람입니다.
건축학개론에서는 엄태웅 씨하고 이재훈 씨가 이 여심을 달달하게 흔들었다면 이 노태린의 신경건축학개론에서는 어떤 요소가 이 마음을 달달하게 흔들까요?
네. 저희 훈훈한 마음이겠죠. <laughs>
<laughs> 갑자기 급 훈훈해졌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자, 그럼 앞으로 이 방송을 통해서 저희는 어떤 걸 상상하고 그려볼 수 있게 될까요?
제가 지금 치유공간 디자이너라는 그런 브랜딩으로 사람들에게 이제 더 다가설 그럴 계획인데요. 더욱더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요즘에 미세먼지다 많이 우울하죠. 그리고 말 그대로 사업하시는 많은 분들도 좀 어려움도 있고 그런데 결국엔 제 주변의 작은 공간에서부터 밖을 바라보는 조금 더 넓은 공간, 환경이 결국에는 마음이 좀 편해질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찾아가면서 지향하면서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갈 때 그런 작은 기쁨이 하나의 그런 살아가는 마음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되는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병원 하면 태어나는 것부터 죽는 것까지를 모두 접하게 하는 그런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공간에서 지금 이런 신경 건축학적인 인테리어나 디자인에 반영이 되면 우리는 느끼지 못하지만 분명히 그 안에서 행복감을 느끼게 되고 편안함을 느끼게 되고 그다음에 삶과 꿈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녹여나면서 우리와 친숙한 공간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아, 네. 역시 친구가 항상 <laughs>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읽듯이 <laughs> 오랜 친구를 하니까 제 친구가 정말 병원에 대한 이해를 열심히 잘 하고 있네요. 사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조금 달리 생각해 보면은요. 오늘 제가 앞으로 이제 계속 해 나갈 오디오 방송이 병원 얘기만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그동안에 많이 몸담고 있었던 병원을 생각해 보면은요. 우리나라의 병원은 사실 예전부터 이제 국가기관에서의 그런 시설, 정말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는 그런 시설로 시작이 되었어요. 보건소 개념으로 시작이 되었다면 어떻게 보면 이제 외국이나 유럽이나 기타 뭐 다른 서양 나라 같은 경우는 많이 아시겠지만 바버샵 있죠. 이발소. 그 이발소 그림이 보면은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동맥, 정맥 막 이런 느낌이 뱅뱅 돌아가는 그런 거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만큼의 이제 어떻게 보면 그런 공간에서 사람들의 치유의 그런 시작이 되다 보니까 숍 개념이죠. 말 그대로 샵 개념. 우리는 어떻게 보면 오피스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병원들의 시설들이 아주 지금 많이 변화가 됐고 많이 좋아졌지만 환경적인 면에서 보면 아직까지도 보면 그냥 모든 이렇게 좀 느낌이 되게 딱딱하고 그리고 이제 왠지 가면 좀 무섭고 두렵고 이런 부분이 많잖아요. 그렇다고 이제 서양의 그 숍 개념의 그런 것들을 도입하자는 그런 얘기는 절대로 아니고요. 병원이라는 그런 곳이 건강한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계속 보듬어주는 하나의 안식처, 휴식처 이런 곳이 되어가자는 그런 공간으로 앞으로 많이 좀 발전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이제 지향할 수 있도록 저 같은 사람이 아주 작은 점이 되어서 그런 행복한 공간들을 만들어 갈 수 있다면 좋지 않을까요?
사실 제가 이 노태린 대표님이 만들었던 공간에 실제적으로 들어갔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강북 삼성병원에 2평 정도 공간에 만들어졌던 기도실이었거든요. 그곳에 들어갔을 때의 그 느낌을 뭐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저절로 기도가 나오고 저절로 눈물이 나오면서 정말 어디 기댈 곳 없는 사람들, 막 수술실에 들어갔던 가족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정말 자기의 모든 소원을 그 안에 빌면서 본인 스스로가 치유되고 힐링되는 그런 공간의 경험을 제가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노태린 대표님이 만드는 공간에는 이런 따뜻함과 치유의 힘이 있었다라는 걸 제가 체험을 하고 나니까 앞으로 이 신경건축학개론에서 다뤄질 공간 이야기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아침에 제가 우리 노태린 대표님의 페이스북 타임라인에서 아주 좋은 소식을 접했는데요. 후진을 양성하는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됐다고 하는데 어떤 거죠?
원래 이게 제 방송이니까 그냥 깨알 자랑 같은 거 마구 늘어놓게 되는 건가요? <laughs> 아니, 자랑은 아니고요. 사실 제가 이제 계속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인천가톨릭대학교 환경디자인학과의 이승지 교수님께서 몇 년 전부터 이제 저에 대해서 강의도 좀 부탁을 하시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학교가 그 헬스케어 쪽으로 이제 많은 그런 저변 확대를 하시고 싶어 하시는 의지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2년 전에 저희 같이 만나서 서로 그럼 우리가 이제 환경 디자인 학과에서 할 수 있는 병원 헬스케어 디자인 쪽으로 후진을 좀 양성해 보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으셔서 저희가 이제 대학원생을 모집을 하고 이제 저희가 가르치기로 했습니다. 아직은 미미하지만 이제 이런 노력을 통해서 그동안의 병원 디자인이 이렇게 특화되거나 이러기까지는 쉽지가 않았어요. 물론 이제 학교들이 이렇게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중심부 수도권 안에서 이렇게 병원 디자인 쪽에 좀 올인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양성소가 생기다 보니까 저로선 굉장히 기쁘고 거기에 또 이제 병원과 또 산학해서 할 수 있는 그런 테스트 베드가 될 수 있는 장소도 마련이 되어서 그동안에 제가 그냥 회사를 통해서 비즈니스로 했던 그런 많은 것들이 조금씩 이제 더 결과물로 구슬깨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바람이 좀 더 구체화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정확하게 어떤 과목을 가르치시게 되는 거죠?
헬스케어 환경 디자인 학과 전공이고요. 그 안에서 이제 병원에서의 그런 디자이너들의 많은 활동이 단지 이제 그림을 그려내는 설계를 하는 그런 바탕이 아니라 결국엔 그 안에 환자, 사용자 그 모든 공간을 쓰고 있는 정말 그 병원 안에 굉장히 많은 니즈들이 많아요. 사실 병원이 정말 최고 복잡한 공간이거든요. 단순히 아픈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또 그 의료 행위를 또 이제 완벽하게 해줘야 되는 그런 전문성을 갖춘 의사진들, 그리고 보호자분들, 정말 환자분들을 또 supporting 해주기 위해서 지원하시는 분들이 또 정말 많은 그런 곳이 병원인데, 그 안에서 뭔가를 좀 공간적인 면에서 바꿔가기 위해서는 단지 설계의 테크닉을 배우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아마 이번 그 공부를 통해서 그렇게 이제 프로세스 과정 이런 것들을 심화시켜서 가르치게 될 예정입니다.
지금 그 얘기를 들으니까 오히려 지금 이제 신경건축학개론 이 방송을 통해서 그 학생들한테 가르치는 내용에 대한 공유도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왠지 공간이 저를 배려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는 배려 없이 만들어진 공간에 내가 그냥 하나의 부속품 같은 느낌이었다면 우리 노태린 대표님이 만들어가는 병원, 요양원, 그다음에 다양한 시설들에 만들어지는 공간은 그 공간이 나를 배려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마음이 훈훈해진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이 노태린의 신경건축학개론의 열혈 구독자가 되고 청취자가 돼서 우리 노태린 대표님 이자 제 친구인 노태린을 응원하는 위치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가 이렇게 와서 많이 바람을 <laughs> 잡아주고 가서 제가 조금 더 어깨가 무거워짐을 느낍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이렇게 앞으로 만들어질 오디오 클립에 대한 설명과 더불어 얘기를 좀 풀어갔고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다음 회부터 저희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세요. 노태린의 신경건축학개론은 위아카이랩 퍼스널 브랜딩 그룹 MU가 함께합니다.